이시영 시인의 시집 하동에 나오는 시 솔 읽겠습니다. 소나무는 아무런 저항도 없이 지가 가진 모든 것을 땅 위에 내려놓는다. 볼이 붉은 한 가난한 소년이 그것을 쓸어 모아 어머니의 따스한 부엌으로 향한다. 사행으로 된 짧은 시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소나무는 아무런 저항도 없이 지가 가진 모든 것을 땅 위에 내려놓는다. 볼이 붉은 한 가난한 소년이 그것을 쓸어 모아 어머니의 따스한 부엌으로 향한다. 그림과 같은 장면입니다. 소나무에서 마른 그 솔, 소나무의 잎새를 솔이라고 하죠. 맞죠? 다시 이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나무예요. 그냥 솔, 소나무라고도 하고 솔이라고도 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소나무과에 속한 모든 식물을 통틀어 이루는 말입니다. 그럼 소나무 잎새는 뭐라고 그러죠? 솔잎이라고 하나요? 솔잎. 예, 그러네요. 솔잎. 소나무의 잎새는 솔잎이에요. 솔은 그냥 소나무과에 속한 모든 나무들을 가리킵니다. 소나무는 아무런 저항도 없이 제가 가진 모든 것을 땅에 내려놓는다. 이 제가 가진 모든 것은 솔잎을 가리키겠죠. 모든 것을 땅에 내려놓는다. 저항도 없이 그렇게 한다고 하네요. 뭐 저항하는 나무들이 있나요? 그 낙엽이 나무에서 떨어지는 장면들, 그게 저항 없이 하는 저항이 없나 있나? 있다고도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소나무만 조금 다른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좀 다르게 납니다. 일반 나무들의 잎색이, 잎이요. 그들이 그 낙엽이 돼서 떨어질 때는 눈에 확 띄입니다. 저희 집 근처에 참나무, 도토리나무죠. 그게 제법 있어서 요즘 바람 불 때, 요즘 벌써 얼마 전부터 그랬습니다. 바람 불 때 잎이 떨어지는 장면을 보면 마치 그 잎으로 된 눈이 내리는 것 같습니다. 막 펄럭펄럭 하면서 여러 수십 장이 쫙 떨어집니다. 굉장히 야단스럽죠. 내려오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소나무는 그런 모습을 보이진 않아요. 언제 떨어지는지도 사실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마 그래서 이 시인이 이 소나무가 저항하지 않는다 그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근데 소나무도 여러분들이 늘 푸르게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낙엽을 내려놔요. 보통 2년 내지 3년 정도 되면 그건 이제 낙엽이 됩니다. 솔잎이 낙엽이 돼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오래된 소나무 밑에 가면 이 솔잎이 상당히 두껍게 쌓여 있습니다. 되게 예쁘죠? 그 모습들이요. 근데 다른 나무들은 떨어지는 모습들이 좀 요란스러운데 이 소나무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솔잎도 물이 든다고 하는 거를 저도 잘 몰랐습니다. 네, 우리 집에 소나무가 5그루 심겨진 뒤로 그걸 좀 더 정확하게 알았어요. 물론 처음 1년 전, 벌써 1년이 됐네요. 근데 소나무가 이제 우리 집 마당에 자리 잡고 인터넷으로 소나무에 대한 이런저런 것들 찾아보고 했는데 그때도 이미 알긴 했습니다. 2, 3년 정도 되면 이제 소나무 잎이 두 장이 같이 나거든요. 잎에 두 장이 같이 붙어 있어요. 다른 나무들하고 좀 차이가 있죠. 그게 2, 3년이면 이제 떨어진다 그 말을 알고 있었는데 그거 어떻게 떨어지는지 몰랐습니다. 근데 금년에 보니 이게 누렇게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게 건강하지 못한 거다. 이게 왜 이렇게 소나무를 관리했냐. 어떻게 손을 봐야 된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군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건 이제 자연스러운 겁니다. 일반 나무가 낙엽, 그 단풍이 들듯이 소나무도 그래요. 소나무 단풍은 그렇게 예쁘지 않습니다. 벚나무나 이런 거, 그리고 은행나무 이런 건 단풍이 예쁘죠. 근데 소나무는 그 푸른 색깔의 밑부분이 누렇게 되니까 별로 예쁘진 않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떨어지죠. 소복히 쌓이게 됩니다. 저는 좀 그거를 손으로 이렇게 좀 만져서 미리 좀 떨어뜨렸습니다. 보기가 좀 나으니까요. 자, 시인은 다른 나무하고 좀 다른 방식으로 낙엽을 떨어뜨리는 소나무이기에 아무 저항도 없다, 그렇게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땅 위에 내려놓는다. 이 모습을 보면서 시인은 아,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마음을 가진 것 같습니다. 저항 없이 살다가 자기 가진 것 다 땅에 내려놓고 간다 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다 살 수만 있다면 세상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근데 이거하고는 완전히 이제 정반대로 우리가 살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저항하죠. 악에 저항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영역을 넓히기 위해서 끝없이 저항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조용하게 내려놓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 것이 사회 곳곳에 많은 문제들을 불러일으키죠. 자, 이게 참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도대체 이러한 그 자본주의 체제가 강고한 시대에 어떻게 저항 없이 사냐. 그렇게 당하면 오히려 이 악을 부추기는 것뿐이다. 끊임없이 우리는 저항해야 된다. 그런 주장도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그게 참 저항할 때하고 저항하지 말아야 될 때 이걸 구분하기도 힘들고요. 정말 이 사회의 정의로움을 위해서 저항하는 건지 자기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저항하는지 구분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요즘 그 노총? 민주노총인가? 거기하고 정부하고도 대립각이 서기도 하고요. 하여튼 뭐 진보적인 입장에 있다고 하더라도 서로 그 안에서 충돌이 됩니다.
에이, 이거 거기까지 가지 말고 시를 더 보겠습니다. 그렇게 땅에 저항 없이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 그게 한 문장이고요. 볼이 붉은 한 가난한 소년이, 볼이 붉다고 하는 건 아주 어리다 하기도 하고 좀 춥다 하는 느낌도 들고요. 겨울철에 좀 추위를 느끼면 볼이 붉어지죠. 붉은 한 가난한 소년이 그것을 쓸어 모아다가, 솔잎을 쓸어 모아다가 어머니 따스한 부엌으로 향한다. 저항 없이 땅 위에 자기 모든 것을 내려놓는 사람이 있고, 또 그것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세상이 조화롭게 진행됐으면 좋지 않느냐 하는 마음을 담아서 시를 쓴 것으로 보입니다. 참 차분하고 편안하고 깊이가 있는 시이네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제목 솔. 소나무는 아무런 저항도 없이 지가 가진 모든 것을 땅 위에 내려놓는다. 볼이 붉은 한 가난한 소년이 그것을 쓸어 모아 어머니의 따스한 부엌으로 향한다.